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물 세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장을 보러 나갔는데 모든 채소값이 명절을 앞두고 너무 비싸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나물 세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콩나물, 청경채, 표고버섯이에요. 국내산 표고버섯인데 송화버섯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쪄서 무쳐 놓으면 향도 풍부하고 정말 고급지죠. 오늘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청경채 나물은 320g 준비했습니다. 아삭아삭한 씹힌 맛이 정말 시금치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뿌리 부분은 다 잘라서 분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한 입 한 입 떼서 준비해 줍니다. 표고버섯은 5개 준비했습니다. 표고버섯 기둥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밑에 흙이 묻은 부분은 잘라서 버립니다. 콩나물을 먼저 담고 먼저 콩나물을 쪄낼 거예요. 여기에 물을 많이 부을 필요 없습니다. 약간만 50ml 정도만 이렇게 부어주세요. 소금 한 꼬집 정도만 넉넉하게 잡아서 위에 얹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강불로 쪄주세요. 자, 물이 한번 끓어오르고 김이 확 올라오죠? 그럼 뚜껑을 확 여세요. 그래야 비린맛이 훅 날아갑니다. 그리고 한번 위에 걸 밑으로 가게 져거려 주시고요. 여기서는 이제 딱 뚜껑 닫고 한 1분 정도만 두세요. 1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고 불을 끄시고 채바구니에 그대로 건져줍니다. 물에 깨끗하게 씻어 놓았기 때문에 물에 헹굴 필요 없으시고 차갑게 식혀줍니다. 쫙 펴서 식혀주세요. 여기 다시 물을 50ml 정도만 부어줍니다. 많이 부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청경채를 넣어주세요. 자, 이 정도 해서 놔주시고요. 또 이 표고버섯도 흐르는 물에 여기에 있는 먼지를 한번 싹 씻어줬어요. 요즘에 노지에서 자라기 때문에 먼지가 많아요. 그래서 한번 씻어주고 여기 같이 쪄주세요. 한쪽에 넣고 쪄줍니다.
강불로 하시고 팍 한번 끓여줍니다. 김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뚜껑을 열어보세요. 보시면 벌써 다 됐어요. 청경채하고 이 표고버섯 너무 오래 찔 필요가 없습니다. 청경채만 위에 게 밑으로 가게 한번 뒤집어서 상태를 보세요. 줄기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그리고 보시면 다 익었어요. 그럼 불을 꺼주시고요. 건져서 청경채는 찬물에 빨리 헹궈주세요. 열기를 식혀주세요. 그래야지 이 색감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녹색을 유지하고 예쁘게 그대로 살아있죠. 여기 표고버섯은 헹굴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건져서 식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표고버섯 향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세 가지 나물은 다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을 썰어 줄 거예요. 버섯 향이 정말 좋습니다. 쪄나서 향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줄기 부분이 더 쫄깃쫄깃하면서 맛이 좋습니다. 나물을 무치기 전에 참깨를 좀 갈아 놓겠습니다. 두 숟가락 정도 넉넉하게 갈아주세요. 청경채 나물은 물기를 좀 꾹 짜주세요. 물기를 꼭 짜놓은 청경채는 엉킨 부분을 털어주세요. 청경채에 국간장을 작은 숟가락으로 반 숟가락만 넣어줄게요. 국간장을 너무 많이 들어가도 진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반 숟가락만 넣을 거고요. 여기에 다진 마늘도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만 넣을 거예요. 파 다져 놓은 것도 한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세요. 참기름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자, 분말 육수입니다. 맛을 내기 위해서 좀 넣어주세요. 이거는 화학 조미료가 아닙니다. 천연 조미료입니다. 넣어서 하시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 넣은 다음에 참깨 갈아 놓은 것도 넉넉하게 좀 넣어주시고요. 조물조물 해주세요. 조물조물하면 아주 맛있는 청경채 나물이 완성되죠. 싱거운 부분은 소금 간으로 살짝 간을 맞추세요. 콩나물도 무쳐줍니다.
콩나물은 물기를 짤 필요 없어요. 쪄놨기 때문에 수분이 없죠. 국물도 안 생겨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도 파 좀 넣어주시고요. 한 숟가락 정도 넣으세요. 콩나물에는 큰 숟가락으로 마늘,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국간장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콩나물에도 국간장을 많이 넣으면 색깔이 거무틱틱해서 보기 안 좋습니다. 나머지는 소금 간으로 하시고요. 여기에도 천연 분말 육수가 들어갑니다. 참깨 갈아 놓은 것도 넣으세요. 콩나물에는 참기름 2숟가락 들어갑니다. 그리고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예전에는 이런 분말 육수가 나오질 않아서 다시마 가루, 멸치가루 번거롭게 다 내서 썼죠. 근데 지금은 세상이 좋아져서 이게 다 천연 분말가루로 만들어서 나옵니다. 넣고 사용하셔도 건강에 아무렇지 않아요. 인공 조미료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고 싱거운 부분은 또 소금 간으로 간을 맞추세요. 표고버섯도 무쳐주세요. 이 표고버섯은 자연 그대로 맛을 느끼기 위해서 간장을 넣지 않습니다. 소금 약간만 한 꼬집 정도만 이렇게 뿌리세요. 한 꼬집 정도만 뿌려도 아주 간이 딱 맞고 맛있어요. 마늘도 향이 너무 진하면 안 돼요. 이 작은 숟가락으로 얇게 해서 이렇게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 작은 숟가락으로. 표고버섯에는 들기름이 들어갑니다. 들기름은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참깨 갈아 놓은 거 뿌려주시고요. 조물조물 해주세요. 여기 너무 간단하죠? 그런데 표고버섯 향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수분을 올려서 쪘기 때문에 향이 그대로 살아있죠? 굳이 간장 이런 거 넣지 않아도 향이 그대로 느끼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저렴한 세 가지 나물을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사상에 올리실 분들은 마늘, 파를 좀 빼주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